내가 개야! 점장 따윈 없어. 내가 개야. 내가 개라고. 너네가 뭔데 여기 와서 원 플러스 과자를 찾는데. 너네가 뭔데? Fuck you. And you? Thank you.
제가 조금 전에 여기서 국밥 먹고 배탈 났는데 환불해주세요.
어떤 새끼가 여기서 국밥 팔았냐? <laughs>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요리입니다. 여러분들 안녕. 오늘은 기분이 좋은 화요일입니다. 기분 좋은 방제가 저거라뇨. 방제가 어때서요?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여기 방장 수필 실력이 대단한데요. 아, 당연하죠. 제가 옛날 한때 보고서를 저런 식으로 썼어요. <laughs> 오늘 왜 기분이 좋냐? 오늘은 드디어 tracker를 완성했기 때문이죠. 짠! 에? 나 이제 팔이 움직인다고. 이거 봐. 우후! <laughs> 이제 하트가 돼. 너의 머리를 반으로 잘라서 쪼개버리겠다. 땅. 캐릭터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아, 뭔가 요거 이미지를 쓰기에는 좀 그런 거야. 바탕화면에 뭘 해놓을까? 뭘 하면 재밌을까? 이제 그걸 생각을 하다가 이런 걸 생각해봤어요. 자, 이라샤이마세! <laughs> 여기는 편의점이다 데스네. 아, 마스크 써야 된다고요? 아, 마스크는 없는데. <laughs> 잠깐 기다리세요. 아니, virtual 세계에서도 알바하려면 마스크를 써야 된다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게 있나? 아, 어서오세요. 네. <laughs> 강도 아닙니다. 예, 강도 아니고요. 마스크 쓴 거고요. 이 시국에는 버추얼도 마스크를 써야 된다 그래가지고요. 예. <laughs> 쟨 또 오늘 또 뭔 짓거리를 하는 걸까? <laughs> 아, 어서오세요. 안 살 거면 나가세요. <laughs> 편의점 알바생에게도 인권이 있습니다. 다 안 사실 거면 나가십시오. <laughs> 아, 진상들만 더럽게 많네. <laughs> 여기 도시락 기간 지난 거 있는데 가져가세요. 그거 그냥 가져가면 도둑이거든요. 그 절도죄로 신고당해요. 주모, 여기 뜨끈한 국밥 하나 주세요. 아니, 편의점에서 국밥을 왜 찾는 거야? 저 왼쪽에 코너 돌면 할머니 국밥집 60년 된 거 있거든요. 거기로 가세요. 아, 여기 이렇게 개 진상들밖에 없어. 니네 마스크도 안 끼고 말하고 있지? 야! 코로나라고 마스크 끼고 말하라고. 나라고 마스크 끼고서 말하고 싶냐고. 너도 마스크 끼고 말하라고.
네 금고에 손을 대. 자넨 해골세.
진짜 쌉 억울합니다. 지금 CCTV가 정면에서 돌아가고 있거든요. 제가 언제 금고에 손을 댔습니까? 저는 앉아서 손밖에 움직인 게 없어요. 금고에 손이 안 닿아요. 이거 봐요. 보건소에서 나왔습니다.
예, 아니요. 무슨 <laughs> 말씀이세요? 아니요, 마스크 쓰고 있어요. 여기 쓰고 있잖아요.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과자 사려고 하는데 200원만 깎아주세요. 너의 인생이라는 기간을 내가 깎기 전에 조용히 가는 게 좋을 거야. 남은 인생 편안한 몸으로 살고 싶지 않니? <laughs> 어디가 하나 아파야지 정신을 차리겠어? 썩 꺼져버리렴. <laughs> 아, 공항도둑 편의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 텔레비전 안 보냐? 텔레비전 안 봐? 너 얼마나 거지길래?
내가 개야! 점장 따윈 없어. 내가 개야. 내가 개라고. 너네가 뭔데 여기 와서 원 플러스 과자를 찾는데. 너네가 뭔데. 너네가 뭔데 여기 와가지고 밥 한 바 찾는데. 밥 한 바 없다고. 어? 너네가 뭔데. 너네가 뭐냐고. 필라가 뭔데. 그게 알바야. 뭔데. 네가 뭔데. 너네 엄마한테 보여주든가. 필라가 뭔데. 난 몰라. <laughs> 그게 뭔데. <laughs>
Hey, give me some a hamburger and kimchi. How much is it?
Fuck you. And you? Thank you.
문상 10,000원짜리로 5장 주세요. 전부 10원으로 가져왔는데 괜찮죠?
그 10원짜리라 하셨죠? 여기는 은행이 아니라 편의점이거든요. 야, 이 빵대가리.
제가 조금 전에 여기서 국밥 먹고 배탈 났는데 환불해주세요.
어떤 새끼가 여기서 국밥 팔았냐? <laughs> 나는 국밥을 판 기억이 없는데 어떤 새끼가 여기서 국밥 팔았냐? 나와라. 빨리 자수해. 여기들 중 한 명이야. 빨리 자수해. 어떤 놈들이야? <laughs> Fuck you, fuck you.
돈 주세요.
미친놈이지. <laughs> 야, <laughs> 뭘 돈 주세요, 야. 맡겨놨냐? <laughs> 저희 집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나요? <laughs> 니네 집이 어딘데요?
안녕하세요. 짬뽕 한 그릇이요. 앞접시도 주세요.
옆옆에 있는 중화반점이랑 헷갈리신 것 같은데요. 옆옆집으로 가시면 거기 짬뽕 말고 짜장이 맛있어요. 시급합니다.
아, 짜장이 맛있어요. 그럼 짜장 한 그릇이요. 짬뽕 국물 조금만 주세요.
앞에 있는 단어는 다 까먹으셨나요? 옆옆집이 중화반점이라니깐요. 손님 새끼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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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놈아. 아니, 아니, 손님아. 아, 손님님. <laughs> 아, 진상놈들 다 죽었으면 좋겠다. <laughs> 저디 피카츄 얼마냐고요? 6억 원이요. 이쁜 목소리로 욕하니까 너무 웃겨요. 당신의 취향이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당신 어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laughs> 있어요.
도시락 계산해주세요.
아, 네. 찍. 38,000원입니다.
아, 돈 놔두고 왔다.
야! <laughs> 뭐 화장실, 아, 이거 화장실 물어보나. 좋아. 진상들 때문에 정신이 없어, 정신이. 너네 이제 꺼져 다. <laughs> 아, 알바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알바한 거 같이 힘드냐. 야, 니네 다 가라 이제. <laughs> 아이고, 우리 이쁜 병아리 유치원 친구들 안녕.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어서 모이세요.
선생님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재미없다.
미친놈아. <laughs> 인생을 재미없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우리 착한 어린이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나쁜 거예요. 어휴, 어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못한 거 아니고요. 우리 엄마 아빠는 결혼했는데 선생님은 왜 못했어요?
아, 선생님도 이제 결혼을 할 수는 있어요.
야르르르.
하지만 결혼을 하려면 서로 좋아하는 남자와 여자가 만나 결혼을 해야 하는 건데.
선생님 저 똥 쌌어요.
아이고. <laughs> 너구나. 아까 그 편의점에서 똥을 바가지로 그 뭐야. <laughs> 너였구나. 갈기내가 <laughs> 너였어. 세상에나. 아니, 아까 전에 편의점에도 어떤 다 큰 형아가 막 똥을 막 갈긴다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기급하고 왔거든. 너는 여기서 쌌구나. 세상에나 어떡하면 좋아. 차비 선생님한테 가서 차비 선생님한테 똥 쌌다고 한 번만 얘기하고 닦아달라고 하세요. 선생님 여기 유치원은 말벌 애도 없어 미친놈아. <laughs> 유치원 컨셉인 거 안 보여? 이렇게 지금 환한 곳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뭔 말벌 애다 진짜 너 있지 그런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선생님 친구 없죠? <laughs> 양캠 선생님 물어보잖아요. 빨리 대답해주세요. 양캠 선생님 친구 없냐고 물어보잖아요. 빨리 대답해주세요. 양캠 선생님 물어보잖아요. 빨리 대답해주세요. 양캠 선생님 친구 없냐 물어보잖아요. 빨리 대답해주세요. 양캠 선생님 빨리 대답해주세요. 물어보잖아요. 양캠 선생님 빨리 대답해줘요. 물어보고 있잖아요. 양캠 선생님 빨리 대답해줘요. 물어보고 있잖아요. 양캠 선생님 빨리 대답해줘요. 물어보고 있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손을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춤 같은 것도 출 수 있다고.
누구나 다 잘났다고 떠들고 나 같은 건 무시하고 기가 죽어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니야.
욕하는데 <laughs> 달려 달려. <laughs> 아, 힘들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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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